지옥, 이곳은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지옥이 없다고 부정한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옥을 다녀왔다고 주장하는 분들의 여러 영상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 또한 지옥에 대한 영적 체험이 있기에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교회는 다녔지만 회개치 않고 세상과 짝지어 지내고 있었을 때의 일입니다. 저녁에 불을 끄고 잠을 자면 무섭고 시커먼 존재들이 나타납니다. 그때부터 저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못하고 비명조차도 지르지 못합니다. 그냥 숨을 죽인 채 그들이 행하는 지옥 형벌을 당하기만 했습니다. 제가 두 가지 형태의 형벌을 받고 있었습니다. 첫째는 산채로 날선 칼로 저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슨 오이를 썰듯이 자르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형벌은 날선 칼로 저의 피부를 썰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고통보다는 뱀 앞에 놓인 쥐처럼 공포의 무게에 눌려 그 형벌을 당하고만 있는 것이 더욱 무서웠습니다. 무서운 공포 영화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공포의 현장에 제가 있는 것입니다. 보통 잠을 깨고 나면 희미한 꿈 같은 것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이 저녁에 잠만 자면 100% 똑같은 일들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것이 보이지 않는 꿈이나 단순한 영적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잠을 자기가 무서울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어느 날 저녁 잠을 자기 전에 악몽 같은 그런 이미지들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그때 한 가지 생각이 났습니다. 창피한 이야기지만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었지만 그때서야 기도의 필요성을 정말 처음으로 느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기도를 할까 생각하다 주기도문을 할까 사도신경을 외울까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드는 생각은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이기 때문에 주기도문을 하기로 마음먹고 외웠습니다. 다음날 아침 눈을 떴습니다. 그때 저는 알았습니다. 다른 날과 달라졌다는 것을 알았고 정말 오랜만에 개운하고 깊은 잠을 잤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지옥의 악몽을 벗어날 수 있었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러한 경험을 하지 않았습니다. 훗날 어떤 지옥 관련 영상을 보는데 지옥 형벌은 이 땅에서 자신의 행위에 따라 그 형벌의 형태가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영상 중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날선 칼로 머리부터 자르고 산채로 피부를 벗겨내는 형벌을 받고 있는 것은 분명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받고 있는 죄목은 다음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알면서도 복음을 전하지 않는 죄였습니다. 그 형벌의 죄를 보는 순간 딱 저의 모습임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천국에 대한 영적 체험은 없습니다. 부끄러운 간증일 수 있지만 이 지옥을 체험한 것이 저에게는 큰 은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살아서 기회가 있을 때 영원히 소망이 없는 지옥의 존재를 알고 돌이킬 수 있다는 것은 큰 은혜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을 때의 모습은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극명하게 다릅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죽는 사람의 모습은 허공에 손짓을 하며 어떤 존재를 쫓아내려 합니다. 그 얼굴에는 공포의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말을 하지 않아도 그 공포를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은 정말 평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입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그분께 당신의 모든 죄를 고하면 그분께서 용서 못할 죄가 없습니다. 그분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간에 교제가 있게 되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만일 우리가 우리에게 아무 죄도 없다고 말하면 우리 자신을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안에 있지 아니하나 우리가 우리 죄들을 자백하면 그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당신이 이 땅에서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는지, 얼마나 성공하고 명예가 있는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죽은 자들을 보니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으며 또 다른 책도 펴져 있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라.
죽은 자들은 자기의 행위에 따라 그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더라. 바다도 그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고 또 사망과 지옥도 그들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니 그들이 각자 자기들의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으며 사망과 지옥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누구든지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여러분, 살아있을 때에만 기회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더 알기 원하시는 분은 설명 부분에 있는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태국 불교에서 만든 지옥에 관한 영상입니다. 그러하기에 성경적이지 않은 부분이 있지만 지옥의 끔찍함을 표현하였습니다. 실제 지옥은 이러한 영상보다 더욱 끔찍하고 잠시의 쉼도 없습니다. 이 땅에서 형벌은 1년이든 10년이든 나을 수 있는 소망이 있지만 지옥의 형벌은 영원하다는 것이 가장 절망적인 것입니다. 지옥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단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오십시오. 감사합니다.
ลากตัวมันไป
영적 전쟁의 최전선에 미디어 전쟁이 있습니다. 그동안 3년 이상의 시나리오, 컴퓨터 그래픽, 영화음악 등의 작업을 해왔고 올해부터 그 작업을 본격화하고자 합니다. 때가 가까이 옴에 따라 마음은 급하지만 하나님께서 적절한 시기에 개봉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 단 한 사람이라도 깨어나 회개하며 예수님께로 돌아오길 소망합니다. 이것에 헌신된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기도와 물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러한 일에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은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시거나 실제화될 수 있도록 후원 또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레미야의 눈물은 시대에 맞는 말씀 선포와 변질되지 않은 순수 복음을 외치고 있습니다. 함께 연결되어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쓰임받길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 채널로 연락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채널 경고와 삭제에 대비한 예비 채널과 제2채널 링크를 올렸습니다. 이 채널 또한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전에 사람을 준비시키셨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지막 때에 대추수, 대부흥의 때가 있다고 분명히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예레미야 눈물은 잠자는 교회와 영혼을 깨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가슴 뛰는 일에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